어머! 어머, 안녕하세요.
너 카톡 같다.
네, 네.
저는 요즘
청주에 갈 거예요. <laughs> 와, 이렇게 내려가는구나. 안녕.
뭐 하시는 거야?
<laughs> 그냥 발가락 좀 자랑해줘.
저요?
완전 반짝반짝. 이게 그거야? 그 얼음 네일?
아니 아니 이거는 홀로그램.
음.
얼음 네일은 조금 더 두꺼워.
어머! 어머, 안녕하세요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저희 어디 가죠?
열심히 갈았다.
어, 맞아. 이거 원래 네모난 건데 박박 갈아서 이렇게 만들었대.
맞아.
미나도 손톱했어.
아 귀엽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응.
네? 뭐라고요?
응.
목주냐고?
공주, 공주. 우리가 먹으려고 했던 데가 없어졌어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와. 나만 주인공이 된 기분이야.
너가 주인공이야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<laughs> 귀엽다, 귀여워.
잘했어. 어쩐지 모자.
아니 주인공이 님들이 아니에요. <laughs> 난리가 났네. 여기 분량이
너 카톡 같다. 타투 사러.
I'm sorry.
깔아볼게요.
But 당신은 너무 이지하기 때문에
이 손으로 다. 반대쪽으로 해, 반대쪽으로.
난 음식밖에 볼 줄 모른다고.
어때?
역시 예뻐요.
잘 묶였어. 아!
진짜 취향 다다름.
이거 뭐지?
몰라, 나 미나 따라하는 거야. 그렇지.
진짜 맛있겠다. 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이야. 알람 못 들어 너?
이게 들을 땐 듣는데 혼자 살면 이제 그러다가 이제 딱 해서 한 시간.
근데 나도 나와야죠.
이거 썩고 싶어.
섞는 안 섞자.
아니에요. 아, 그래?
어. 오!
우와!
무슨 일이야 인성?
<laughs> 아니.
거의 진짜.
청주까지 왔으니 이 정도야.
별살이.
그,
와, 진짜.
여기도 찍을래? 너무 많잖아.
강아지 키웠네. 이 노래 뭐더라 제목? 되게 많이 들었는데?
아, 근데 약간
아니 완전 투명은 아니야.
아니, 내가 딱 들어갔는데
실루엣이 다 보여. 바지를 내리고 있구나. 이게 보여. <laughs> 엉거주춤 바지 내리는 줄 알아 진짜.
우선 어.
저 인물 사진. 찍었어. 나 이미 다 찍었어. 너네 찍어.
그냥 들고 싶, 들고 있는 거 찍고 싶은 거지?
응. 치즈 늘어나는 거 하고 싶은데.
피자가 늘어나네.
야 저기요. <laughs> 더러워지지 않아 저거? 당연하지. 안 먹어서 남았어 다?
음.
좀 그거 두꺼우면 왜?
이게 그거야, 타바스코.
내가 그 저번에 그 말한 거 그
뭘 말했는데?
아, 뭐였더라?
스리라차.
아, 맞아.
쌀국수 소스?
이거랑 헷갈, 어, 아.
아, 쌀국수 소스야? 아, 그게 쌀국수 소스였어? 매워. 뭐라 그러셨어?
일회용이래.
아, 좋지. 너 괜찮아?
잘해봐.
안녕하세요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 방금 태어났어요.
아, 죄송해요. 제가 연하를 별로 안 좋아해서.
라, 라부. 라부? 상상 더하기.
아니, 라분 말고. 아, 라우브. 어, 라우브. 발음 맨날 헷갈려.
안녕. 내가 산 엽서. I like cookies.
공희원 일, 이, 삼.
No. 희원, 미나, 수민.
내 반지 어디 갔지?
아, 근데 우리 오늘 봤던 데 다 너무 예뻐.
나랑 평생을
내 말 듣고 있니, 얘들아?
어때? 희원이가 해준 반지 코디야.
어, 진짜 어려.
야,
나 이거 좀 가방 옆에 끼워줘.
안 돼.
싫음 마라!
예쁘죠? 이게 내 최애 사진.
수미도 해볼래?
안경.
<laughs>
어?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사랑해주세요.
어때?
아, 손 치우세요. 감성샷 찍는 거야. 아, 손- 아, 이것들 손가락 진짜, 씨.
아, 맛있겠다.
복숭아 먼저 먹어야 될 것 같아. 왜냐면 과일이기 때문에.
아, 커피 맛있다. 하루 종일
냅다 가렸어.
이거.
음, 맛있.
음, 맛있지.
헐. 진짜 단단해.
린스테이블 것도 살짝 그런데.
맞아.
응? Mistake?
어.
리. 너 진짜 오늘 왜 이렇게 까불어?
린, 린스 테이블이라고.
진짜 이러다 진짜 한 대 맞겠다, 너 나한테. 얘들아, 먹어.
잘 먹겠습니다, 선생님. 음!
야, 진짜 맛있다. 팥이 있구나, 여기.
네, 밑에 시트도.
응.
음!
진짜 필요해.
먹으려고 했다?
마실래?
아, 정말 아쉽네.
이 접시 더러운 거 진짜 싫은데.
얘들아, 저기 봐봐. 아, 사실 어떻게 찍히는지 잘 안 보여.
부러우니까 아니라 진짜
아, 뒤진다. 어, 야, 괜찮아? 너무 당황했어. 어느 날 딱. 너는 도대체 날 앞에 두고 이렇게 딴 여자랑, 어?
그럴 수 있지.
아니.
Cheers.
어때, 돼?
야, 무릎 아, 야, 무릎. 저는 요즘
끝!
뭐 하세요? 아저씨, 뭐 하세요? 세계 최초의 치즈 빙수. 우와.
맛있겠죠?
네.
완전 근접샷.
나도.
아, 눈을 편하게 감으세요.
왼쪽이 진짜 노답이야.
내 옆에서 보였다가
대놓고 비웃네? 니네가 더 이상하거든? <laughs> I believe, I believe.
틀렸다.
블랙 맘바.
어머, 수민 씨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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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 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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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헐, 완전 블랙 맘바 그 자체.
Black Mamba? Next level.
우와, 역시 광야 출신은 뭔가 달라.
야.
날 깨무는 거니?
아, 깨운데. 어, 현우 우리 가야 해.
우와, 복숭아다.
오늘 도대체 삭제해주세요.
네. 우와, 맛있겠다.
과일 파티.
우와. 아! 이. 탄탄면.